자, 엑스엠쓰리가 이월 이십일일 출시되면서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는 무려 아홉 개 차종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정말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이 이렇게 성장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엑스엠쓰리를 가장 최근에 출시된 쉐보레의 트레일블레이저와 비교해보면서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자, 일단 엑스엠쓰리는 쿠페형 에스유브이고 트레일블레이저는 정통 에스유브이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옆면의 프로포션을 보면 당연히 엑스엠쓰리가 더욱 세련된 형상을 하고 있죠. 저 쿠페형이기 때문에 엑스엠쓰리의 전장이 트레일블레이저와 비교되기 힘들 정도로 더 깁니다. 휠베이스도 길지만 그만큼 이열 공간이 여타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월등히 넓은 것도 아닙니다. 제원에서 크기가 크게 차이나는 것은 엑스엠쓰리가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이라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가장 걱정될 수 있는 부분이 트렁크 용량인데, 트레일블레이저의 경우에는 사백구십 리터의 용량을 자랑하고 있고 엑스엠쓰리는 오백십삼 리터의 트렁크 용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수치가 XM3 트렁크 밑에 그 트레이를 빼고 측정한 용량인지 트레이를 장착하고 측정한 용량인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자, 아마 트레이를 빼고 더 넓은 공간을 측정한 용량 같은데 어찌됐건 쿠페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트레일블레이저보다 더 큰 트렁크 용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트레일블레이저는 삼 기통의 일 점 이 터보와 일 점 삼오 터보 엔진의 씨브이티 미션을 결합하고 있고, 엑스엠쓰리에는 사 기통에는 일 점 일 가솔린 플러스 씨브이티 미션, 그리고 일 점 삼 터보에는 칠 단 습식 디씨티를 결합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소형 에스유브이라서 주행성에 대해서 논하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 트레일블레이저의 삼 기통 일 점 삼오 터보와 엑스엠쓰리의 사 기통 일 점 삼 터보를 비교하자면 당연히 엑스엠쓰리의 사 기통이 더 낫습니다. 아무리 좋은 엔진이라고 해도 삼 기통과 사 기통의 마력은 비슷할 수 있지만 밟았을 때 느껴지는 그 엔진의 회전 질감과 소음의 차이는 크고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지기 때문에 엑스엠쓰리의 사 기통 일 점 삼 터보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추가로 변속기도 큰 차이를 보여주는데 일단 트레일블레이저에는 씨브이티 미션이 장착됩니다. 사륜 옵션에 넣으면 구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는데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사륜 선택 비율이 정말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대중적인 씨브이티로 비교해보자면 씨브이티 미션은 연료 효율면에서는 좋아서 준중형 세단이나 소형 에스유브이에 널리 쓰이지만 순간 가속력이나 하드한 주행 환경에서는 어울리지 않는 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엑스엠쓰리의 칠 단 습식 듀얼 클러치는 벤츠 A클래스에 그대로 적용된 똑같은 미션이기 때문에 이미 주행성에 있어서는 검증이 됐고, 듀얼 클러치라는 미션이 빠릿빠릿한 변속감을 선사해주기 때문에 터보차에 정말 잘 맞는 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차의 가격에 대해서 살펴보면 일단 XM3 일 점 일 가솔린을 사고자 하는 분들은 트레일블레이저보다 최소 백에서 이백만 원은 더 저렴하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도 없이 일단 엑스엠쓰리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반면 XM3 일 점 삼 터보와 트레일블레이저의 일 점 삼오 터보를 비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중간 트림을 비교해보자면 엑스엠쓰리의 이천사백사십오만 원짜리 알이 트림이나 트레일블레이저의 이천사백구십만 원짜리 프리미어나 비슷비슷합니다. 다만 스타일을 중요시하는 분들은 엑스엠쓰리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엑스엠쓰리는 기본 trim부터 엘이디 헤드램프를 넣어주는 반면 트레일블레이저는 백십만 원짜리 Selective 패키지 원에 넣어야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또한 엑스엠쓰리는 십팔 인치 휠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지만 트레일블레이저는 무조건 십칠 인치 휠이죠. 반면 트레일블레이저는 이 열 열선 시트도 기본으로 넣어주고 하이패스와 전자식 룸미러를 기본으로 넣어주는 등의 편의사양 기본화를 하긴 했죠. 근데 뭐 그만큼 가격이 트레일블레이저가 사십오만 원 더 비싸니까 솔직히 도찐 개찐입니다. 하지만 상위 trim으로 가면 엑스엠쓰리가 약간 더 우위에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최상위 trim인 알에스에도 엘이디 헤드램프가 안 들어가서 옵션으로 넣어야 되고 내비게이션도 옵션으로 넣어야 되지만 엑스엠쓰리의 알이 시그니처에는 모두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자, 트레일블레이저의 알에스는 약간 스타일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듯한 느낌을 주는데 엑스엠쓰리의 알이 시그니처보다는 가성비가 약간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엑스엠쓰리가 일 점 육 가솔린에서는 옵션 장난질을 많이 했지만 일 점 삼 터보에서는 그래도 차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괜찮게 나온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으로 엑스엠쓰리와 트레일블레이저 비교 영상을 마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